네, 승재네 농장입니다. 다름이 아니라 지금 홍감자밭에 와 있는데 수미는 수확을 다 했는데 홍감자가 지금 순이 안 가고 꽃이 계속 올라와서 아직 못 캐고 있습니다. 날짜는 한 29일날 캐려고 하는데 그때까지 잎이 좀 많이 노라질지 모르겠습니다. 한번 보시죠. 지금 꽃이 피고 잎이 노래져야 되는데 아직 잎이 안 가서 지금 한번 캐봤는데 왕특하고 특 사이즈가 나오네요. 여기는 좀 안 될 줄 알았는데 하도 자라가 안 될 줄 알았는데 괜찮네요. 캐보니까. 그 다른 밭은 가보니까 뭐 탱주 같은데 이 밭은 그래도 흙이 좋아서 그런지 그럭저럭 괜찮습니다. 29일날 보고 캘 계획이고요. 감자가 굵기가 그럭저럭 괜찮습니다. 뭐 처음 해보는데 이게 뭐 감자를 좀 깊게 심어야 되는 모양이에요. 홍감자는 거의 막 위로 너무 많이 달리니까 위로 막 올라오고 이렇더라고 보니까요. 이렇게 혹시 홍감자가 필요하시거나 뭐 <clears throat> 하시면은 뭐 싸게 파니까 10kg에 25,000원에 팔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은 언제든지 뭐 연락 주시면 됩니다. 아, 꽃이 너무 이쁘게 폈어요. 보라색 꽃이 아름답습니다. 어저께 비가 오고 오늘 캐어보니까 속에 수분은 뭐 들어가진 않았어요. 한번 캐볼까요? 여러분들을 위해서 한번 캐보죠. 이건 순이 좀 작은데 한번 봅시다. 이렇게 나옵니다. 이렇게 안 굵더라고요. 홍감자 자체가. 이보세요. 이렇습니다. 뭐 상자밖에 안 되는데. 아, 이것도 있네요. 아, 요건 크네요. 그죠? 요거는 왕특 사이즈. 옆에 거 한번 또 해볼까요? 아, 요거는 상자. 상자. 맞습니다. 상자. 이게 뭐 굉장히 20개씩 달리는 것 같아요. 많이 달려요, 생각보다. 이게 감자가 굵어야 되는데 굵진 않고 요것도 괜찮네. 요게 상자고 요게 특자 정도 됩니다. 홍감자는 물어보니까 별로 안 굵다고 하네요. 안 그래도 저 위에 밭에는 완전 탱자 같은데 좀 늦게 캘 계획입니다. 너무 작아서. 아, 수분이 없어요. 어제 비 그만이 왔는데도. 원래 안 되는 이유가 이 수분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. 혹시 먹고 싶거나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위에 전화번호를 남겨둘 테니까 연락 주시면 됩니다. 이상 승재네 농장이었습니다.